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드디어 스튜디오에 구독자분이 오십니다. 박수! 제 진짜 와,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고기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고기 잘, 이거 뭐예요? 구독자님이? 네. 진짜로? 아, 떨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인생고기 열혈 구독자입니다. 박수. 요즘 입맛을 잃어 먹는 재미를 잃은 와중에 유일하게 제 입맛을 돋우는 레이먼킴님. 홈쇼핑에서 셰프님 이름만 보면 흘린 듯 지갑을 여는 사람으로서 따끈따끈한 셰프님의 요리를 맛볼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구독자에다가 고객님이셔? 최고다 이분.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이따 뵙겠습니다. 꾸벅. 구독자 올림 박수! 야, 근데 나 남의 손편지를 받아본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언제 오세요 그럼? 어떻게? 자, 그러면은 뭐야? 아, 정신이 없네. 저희 오랜만이죠? 스테이크 가져왔습니다. 스테이크. 스테이크 목심. 목심을 가지고 스위스 스테이크예요. 말이 스위스지 스위스에서 먹지 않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만들어진 음식인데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구운 소고기를 토마토 소스에다 약간 어, 끓이듯이 졸이는 거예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양파. 양파는 반 개 정도. 양파를 썰어서 준비하시고, 마늘. 마늘은 오는 분이 한국 분이시잖아요. 마늘은 한 다섯 알. 원래는 두 알만 넣으셔도 돼요. 양송이는 많이, 소스에 들어간 양송이 할 때는 얇게 자르지 마세요. 어차피 양송이는 물이 금방 빠지기 때문에 조그매질 테니까 삼 등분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운 그 스테이크예요. 이게 목심인데 약간 두꺼운, 약간 식감이 있는 부위를 써요. 그렇기 때문에 얇게 칼집을 한번 내주시고요. 후추, 소금, 소금, 밀가루를 묻힙니다. 약간 조리듯이 할 거기 때문에 겉에 그 크러스트가 좀 생겼으면 좋겠고, 또 소스가 나중에 묵직해져요. 여기다 기름을 두르시고 넉넉히 두르시고요. 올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양면을 다 굽는 거예요. 이건 마이야르 현상이나 뭐 이런 걸 원해서 굽는 게 아니라 그냥 양면만 익히시면 돼요. 원래는 팬에다 굽고 나서 고기를 빼고 채소를 집어넣어서 한번 볶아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팬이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오버사이즈 팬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다 양파를 같이 넣을게요. 고기에서 나온 맛있는 육즙하고 내용물들이 다 소스에 들어가야 되니까 굉장히 그럴싸하게 스테이크가 나오죠? 자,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양송이 넣고 볶아요. 자, 이것만 해도 맛있겠다 벌써. 레드와인, 마늘을 좀 넣어서 살짝 익힌 다음에 마늘 다섯 알입니다. 토마토, 크러쉬 토마토예요. 주스는 아니고 으깨서 갈아 놓은 상태예요. 이거 없으시면 그냥 일반 홀토마토 사서 가시면 돼요. 반 컵 좀 넣게 넣어주신 다음에 얘가 완전히 끓기 전에 불을 내리시고 고기를 넣습니다. 자, 이러면은 웬만큼 질긴 고기도 부드러워져요. 토마토 소스에 오래 끓으면 스튜 같은 거죠. 덩어리니까. 근데 여기서 딱 하나 조심할 점은 이게 굉장히 빨리 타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와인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없으시면 물을 넣으셔도 돼요. 자, 여기다가 버터. 고기가 한 삼백오십 그램에서 사백 그램 정도 되는 거니까 버터를 한 삼십 그램? 이제는 속에서 천천히 한 삼십 분 정도 버터 넣고 고기가 어느 정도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혀주시면 되는데, 불 조절을 잘 해주시지 않으면 탑니다. 고기에서 육즙이 빠져나올 거고 천천히 익을 거기 때문에 뚜껑 닫아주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로 들어가나요? 이거요? 네. 따라라란 따라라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들어오시, 들어오십시오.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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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영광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안녕하세요.
박수! 박수! 마스크 벗으셔도 됩니다.
와, 냄새 진짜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혈 구독자 노래 만드는 러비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무 말 없이 이모티콘 보낼까?
식사 안 하셨어요?
네, 어제부터 굶었어요.
소고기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요?
여기 잠깐 앉아 계시면 저희 그럼 요리 빨리 해드릴게요. 아, 이 노래 만드세요? 진짜로 구독자세요?
네네.
성함이, 제가 성함을 안 여쭤봤는데.
러비.
러비.
네.
근데 응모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제가 제 그 승냥이 친구예요.
네. 누구?
승냥이.
<laughs> 뭐, 승리가 한두 마리가 아니었어.
아, 승냥이 제일 예쁜 승냥이.
철승이 형 이런 친구를 뒀었어?
네, 제일 예쁜 승냥이 친구여가지고.
아, 그 진짜로 이거 그건 아닌 거네요. 그러면? 하긴 이벤트를 한 적이 없는데 구독자가 올 리가 없잖아. 진짜 할 거예요? 고맙습니다. 일 번 주자를.
와!
그 자리에 계속 다른 분들이 앉으실 거예요.
어, 영광이네요.
처음 앉으신 거잖아요.
저 진짜로 홈쇼핑에서 셰프님 스테이크 진짜 사 먹거든요.
왜 사셨어요?
이름만 봐도 약간 믿음이 가잖아요.
봐봐! 나 이래, 원래. 날 무시하면 안 돼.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저 친구.
아, 고기가요? 그, 바쁘신가 봐요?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건요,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맛있어요.
아, 진짜요?
근데 바쁘시니까.
안 봐봐요. 저는 오래 하면 질겨진다고만.
아니요, 그게 오래 해서 질긴 게 아니라 어중간할 때 질겨요.
어, 그래요? 아예 더 하면은.
생고기를 양지 사태도 생고기 때는 얇게 자르면 먹어요. 근데 중간 한 삼, 사십 분 어중간하게 삶으면 질겨요. 근육이 수축하면서.
음.
근데 오래 삶으면 근육이 완전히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다 풀린 상태는 부드러워지죠. 장, 육개장처럼.
아, 네.
아, 되게 잘 맞춰주시네. 서, 크게 되실 분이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와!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저기 찍어도 되나요?
아, 찍으시죠.
어, 지금 감사합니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저 나가서 기다릴게요.
냄새 너무 좋아요.
자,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아, 이렇게 하시고 이걸 이렇게 드시면 되잖아요. 난 이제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됐어.
와! 와, 치즈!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 맥히면 드세요. 야, 근데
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안 삼키셨어요, 아직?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냥 과장이 아니라. 이거 어떤 치즈예요?
이거요, 에멘탈 치즈요.
멘탈 치즈요?
아, 이모 친구네. <laughs> 아, 에멘탈 치즈인데 네덜란드 치즈고 원래는 스위스 치즈라고 구멍이 뻥뻥뻥 뚫린 거에 톰앤제리에 나오는 제일 비슷한 에멘탈을 사오신 것 같아요. 스위스 치즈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 뭔가 제가 구운 거랑 다른데.
아, 궁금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까지.
했죠, 했죠.
아, 그러니까 요번 거 하신 건
음, 음.
네, 고맙습니다. 근데 리액션이 계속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하니까 교육을 잘해갖고 오셨네? 이게 네.
이걸 레이먼킴 스테이크 사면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진짜, 어, 진짜 좋은 분이다. 가능하죠. 아, 나 진짜 나 누구 거 누가 내 음식 먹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승냥이한테 물어보면 알 텐데 제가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다 먹지 않아요.
이거 근데 사실은 삼십 분 정도 더 익히시면 조직이 파괴되면 좀 더 어, 부서져요, 살이.
아, 네.
스튜처럼 돼요. 맛있죠? 그렇게 드시는 것도 로스트비프 같이.
어떡하지?
노래 부르실 수 있어요, 오늘?
좋아요. <laughs> 그래서 다 먹었어요.
본인 노래 불러주시면 안 돼요?
제가 원래 입맛을 잃었었는데 진짜로 한 그릇을 다 비운 게 뭐 거의 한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저희도 러비 씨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잘, 잘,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
부를까요?
네, 시작! 아우, 민망할 거야.
How do I say 다 같이 있고 싶어 어떻게 생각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박수!
아, 아, 갑자기 덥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